찬송가 사백팔십팔 장입니다. 사백팔십팔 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사백팔십팔 장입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뵈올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호세아 십이 장 보겠습니다. 호세아 십이 장입니다. 교독합니다. 일 절 제가 먼저 받들어 읽겠습니다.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동풍을 따라가서 종일토록 거짓과 포악을 더하여 앗수르와 계약을 맺고 기름을 애굽에 보내도다. 야곱은 모태에서 그의 형의 발 뒤꿈치를 잡았고 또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되
애굽에서 너를 맡아줬고 그 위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
여호와는 만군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공의와 정의와 지키며 방탕한 너희 하나님을 말할지니라.
그는 상인이라 손에 거짓 저울을 가지고 속이기를 좋아하는도다.
에브라임이여 말하기를 나는 지혜로우며 내가 저울을 먹는데 내가 수고한 건축에서 죄라 할 만한 소리를 나가서 졌다는 나라가 없으리라 하거니와
내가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내가 너로 다시 장막에 거주하게 하기를 명절날에 하던 것 같게 하리라.
내가 여러 선지자들에게 말하였고 이상을 많이 보았으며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름을 베풀었더라.
길르앗은 불의한 것이냐? 과연 그러하다. 그들은 거짓되도다. 길갈에서는 무리가 숫송아지로 제사를 드리며 그 제단은 밭 이랑에 쌓인 돌무더기 같도다.
야곱이 아람의 들로 도망하였으며 이스라엘이 아내를 긍휼하여 사람을 섬기며 아내를 위하여 양을 치었고.
여호와께서는 한 선지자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고 이스라엘이 한 선지자로 보호받았거늘 에브라임이 경노하게 함이 근심하였으니 그의 주께서 그의 피로 그의 위 머물러 있게 하시며 그의 수치를 그에게 돌리시리라. 새벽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 절 보시면 에브라임, 뭐 이스라엘을 뭐 대표하는 거죠. 바람을 먹는다. 바람의 의미는 이 허무함, 공허함이죠. 아무리 먹어도 뭐 채워지지 않는 뭐 그런 것을 상징합니다. 그것을 계속 먹는 거죠. 참 어리석은 짓입니다. 공동번역은요, 에브라임은 바람이나 먹고 살며, 이 동풍을 열풍이라고 이제 번역을 했습니다. 열풍이나 쫓아다닌다. 거짓말만 하고 허풍만 떨며 아시, 아시리아와 동맹을 맺고 이집트에 기름을 선사한다. 바람 먹으니까 뭐 헛된 것이 들어가고 공허가 들어가니까 당연히 뭐 나오는 것은 공허와 헛된 것, 뭐 허풍이겠죠. 당연한. 뭐 먹는 것이 그러니까, 쫓아다니는 것이 그러니까, 삶 생활도 뭐 쫓아다니는 거, 뭐 바람 쫓아다니는 삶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고, 우리가 드러나는 것도 나타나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그렇다면 뭐 나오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야 되는 것도 당연한 거잖아요. 이후에 보겠지만 또 기억이라는 단어도 중요하듯이 뭘 먹어야 기억나는 거잖아요. 뭐 입맛이 생각나는 거고 그 맛이 생각나는 거고 그래서 찾아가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뭘 먹어야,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생각나는 거고 또 말씀을 먹어야 뭐 기억나는 거고 그래서 찾아가는 거고 그리워하는 거고 그런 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바람만 먹고 이 동풍, 뭐 이스라엘 지역에 이제 바람, 이 동풍은 크게 이 열풍입니다. 굉장히 뜨거워요. 그래서 심지어는 이제 식물, 뭐 어지간한 식물은 이제 다 말라 이 태워버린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뭐 떨기나무가 뭐 불꽃이 사르는 태워진다. 이, 이게 뜨거운 열기 때문이기도 하지만요, 이 바람 때문이기도 해요. 이 동풍, 이 아주 뜨거운 바람, 식물을 말라 비틀어 버리게 할 정도로 이 뜨거운 열풍입니다. 자신이 말라 비틀어지는데도 모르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 열풍, 동풍을 쫓아다닌다. 의지한다 이런 말이에요. 아시리아, 이집트, 공허하고 허풍만 떨고 거짓말만 하는 이런 사람들을 쫓아다닌다. 결국 뭐 이스라엘 백성들을 패망시키고 멸하는 그런 동풍, 열풍을 쫓아다닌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야곱에 이제 빗대어서 얘기하는 거죠. 삼 절 보시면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되, 공동번역은요, 어른이 되어서는 하나님과 겨루다. 어렸을 때는 하나님이 키웠다고 그랬잖아요. 우리가 십일 절에 보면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이 키웠다. 뭐 젖을 해치고 부끄러움도 없이 젖먹이고 허리를 굽혀가지고 뭐 먹을 것을 입에 넣어주고 그런 부모에게 이제 어른이 돼, 돼가지고 힘자랑하는 거죠. 어른이 돼서 보니까 뭐 부모가 뭐 무시할 만하고 부모 말이 좀 수준에 떨어진 것 같고, 그래서 어른이 되다 보니까 힘이 좀 있어요. 그래서 힘을 좀 써서 부모님하고 좀 해보려고 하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힘 의지하는 거죠. 또 모든 것, 뭐 이루어진 것 보니까 자기가 한 것 같아요. 원인을 자기에게 두는 거예요. 다 부모님이 뒤에서 뒷바라지 하고 부모님이 또 보이지 않는 가운데 또 끌어주고 또 밀어주고 함께 해주는 거. 이 부모님의 이 백그라운드 때문에 자기가 뭐 성취한 것을 다 몰라요, 이스라엘은. 그러니까 자기가 이룬 것에 대해서는 뭐 자기에게 원인을 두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른이 돼서나 힘이 있거나 상관없이 우리가 이루는 것, 우리가 이루는 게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이루는 거예요. 부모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이 우리 부모님이시잖아요. 아버지시잖아요. 그 아버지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힘 자랑하는 것도 그 힘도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예요. 우리가 힘도 건강 자랑하고 돈 자랑하고 그 건강과 돈도 어디서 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잖아요. 야곱은 자기 힘 자랑, 힘 있는 걸 자기 힘으로 생각하는 거고, 그래서 어른이 되다 보니까 부모님하고 대척을 두고, 여러분들의 신앙의 모든 원인, 이유가 하나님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도, 우리가 뭐 웃는 이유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또 살아내는 이유도 뭐 우리의 힘이 아니고 뭐 자식 때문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 이유, 하나님의 원인이 되어야 합니다. 사 절 보시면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뭐 우리가 창세기 계속 설교 시간에 합니다만은 나중에 다루겠지만 이기다라는 것도요. 여러분 거기 뭐 창세기 가서 보세요. 야곱이 그게 이긴 모습이에요. 승자는 뭐예요? 굉장히 뭐 당당하잖아요. 근데 뭐 야곱이 승자지만 뭐 애걸복걸 하잖아요. 뭐 울며 잡고 가려고 하는 천사 다 이 잡고, 이게 승자의 모습입니까? 결국엔 뭐예요? 고관절이 나가잖아요. 뭐 젊은 사람도 고관절 중요합니다만 우리 어르신들 고관절 진짜 중요하잖아요. 야곱은 고관절이 나가버렸어요. 이게 어떻게 승자의 모습입니까? 하나님이 이기신 거죠. 공동번역은 이렇게 잘 번역해놨어요. 천사와 겨루어 이기다 이 말을요, 하나님의 천사에게 짓눌리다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천사에게 짓눌리자 울며 애걸하지 않았더냐. 이게 맞는 번역인 것 같아요. 우리 번역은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이겼는데 뭘 울어요? 이겼는데 왜 간구합니까? 패자가 간구해야죠. 패자가 울어야죠. 천사에게 짓눌리니까 자기의 힘이 이제 뭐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 힘이 아니다. 이걸 깨닫고 보니까 짓눌리다 보니까 울며 애걸하지 않더냐. 그랬더니 뭐예요? 하나님이 베델에서 그를 만나셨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사 절 이 말씀하셨다라는 말을 어떤 학자는 약속이란 말로 번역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약속이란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창세기 이십오 장 십오 절에 하나님의 말씀하시거든요. 이건 말씀이 아니라 약속이에요.
그래서 뭐 야곱의 축복, 뭐 우리가 찬양도 있잖아요. 사실 야곱의 축복이 아니라 야곱의 약속이에요. 하나님이 약속, 말씀하신, 정확히 말하자면 약속하신 거예요. 그냥 축복해서 뭐 복 내려주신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우리 아브라함의 축복이라고 하지 않잖아요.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이라 그러잖아요. 이삭의 하나님, 왜 하나, 이삭의 하나님입니까? 약속 때문이에요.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 이삭에게 하신 약속, 그 약속이 뭐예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야곱에게 하신 약속 때문이에요. 약속이에요, 약속. 창세기 십팔 장 십오 절에 뭐라고 약속하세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킬 것이다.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게 약속이에요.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 이삭에게 하신 약속, 이것이 또 야곱에게 하신 약속. 그대로 하나님이 변함없이 약속하신 약속. 네가 어디로 가든지 그 땅에 뭐가 될 거라는 거예요. 베델이 될 거다. 너를 떠나지 않겠다. 이 말은 네가 어디 있든지 그 장소가 내가 함께 있는 장소다. 뭔 말입니까? 어디로 가든지 그곳이 베델이다. 이유는 뭡니까? 약속 때문이에요. 야곱은 평생 하나님 앞에 힘자랑한 사람이에요. 결국엔 뭐예요? 하나님의 천사의 그 힘이 짓눌려가지고 애걸복걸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그 약속 때문에 야곱을, 이스라엘을 돌아오게 하신 분이에요. 약속 때문에 얘가 어디를 가든지 베델이 되게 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야곱의 힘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다 하나님의 약속. 결국 뭡니까? 은혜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하루를 사시다가 이렇게 새벽에 이 자리에 돌아오신 것도 뭡니까? 우리의 남아있는 힘 때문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돌아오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약속 때문이에요. 야곱에게 하신 약속이 우리에게 하신 약속이잖아요. 오늘 보세요. 우리에게 말씀하셨느니라잖아요. 우리에게 약속하셨느니라. 우리에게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어디 가든지 베델이고 어디 가든지 하나님이 떠나지 않고 돌아오게 하시는 거예요. 예배의 자리로 돌아오게 하는 거예요. 내 가정으로 돌아오게 하는 거예요. 내 신앙의 공동체 구성원들에게로 돌아오게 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예요. 약속. 우리의 결단과 의지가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는 은혜가 오늘 하루 우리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 절 보시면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라. 여러분들의 기억 속에 하나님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서운한 거, 상처받은 거, 억울한 거, 그것이 그냥 기억 속에 새겨지는 게 아니라 우리의 심비에 새겨지는 게 다만 말씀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원한이 새겨지고 뭐 이런 게 죽을 때까지 막 선명해가지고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 뭐 돌아가신 분들 중에 많이 봤어요. 고함치고, 음? 신앙인인데도 고통스러워서 발버둥 치고 막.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 속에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만 있고 우리 심비에 말씀만 새겨지면 평안한 거예요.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기억 속에 남아있는 거, 하루 다 잘 열심히 최선으로 사시고 잠자리에 드셔서 잠을 청하실 때 여러분들의 생각 속에 남아있는 거, 여러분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는 거, 세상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말씀만 기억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서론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기억나려면 뭐예요? 먹어야 되죠. 내 속에 뭐가 있어야 되죠. 무슨 경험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기억이 나는 거잖아요. 그냥 생뚱맞게 기억나는 건 아니에요. 내가 뭘 해봤어야 돼요. 경험, 뭐 짜릿함, 뭐 맛이라고 하면 정말 평생에 잊지 못할 그 맛집, 이 맛에 대한 경험이 있어야 그게 기억나는 거거든요. 하나님 말씀이 생뚱맞게 기억나는 게 아니에요. 나에게 먼저 먹어져 경험이 있어. 하나님을 만난 잊지 못할 그런 경험이 있어야 그게 기억나거든요. 오늘 하루가 여러분들에게 평생에 잊혀지지 않을 그런 기억의 원인, 그 기억의 배경, 기억의 그 상황, 그런 축복된 그런 오늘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 한 절만, 육 절만 보겠습니다. 나머지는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돈 의지하고 돈 자랑하고 뭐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육 절에 보시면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어다. 인애는 뭡니까? 사랑이잖아요. 사랑을 지켜라. 뭡니까? 하나님 사랑해라 이런 말이에요. 네 사랑하지 말고 세상 사랑하지 말고 바람 같은 열풍 같은 그 동풍 사랑하다가 말라 비틀어져 죽지 말고 하나님 사랑해라. 하나님 사랑하면 뭐예요? 백이십칠 편, 시편 백이십칠 편 이 절에 제가 뭐라고 해요? 사랑하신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잠 많이 주는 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잠자는 동안에도 일하신다. 우리가 잠자는 동안에도 배불리신다. 우리가 잠자는 동안에도 복 주신다. 이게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이것을 새번역은요, 하나님에게만 희망을 두고 살아라, 이렇게 번역했어요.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여러분들에게 희망 두는 게 돈이 아니라, 세상이 아니라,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랄지니라, 이 말이 히브리어로요, 묶여 있다라는 뜻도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 뭐에 묶여 있을 거예요? 돈에게 묶여 있을 겁니까? 아니면 서운했던 거, 원한, 이 원수, 이런 감정에 묶여 있을 거예요. 오늘 호세아 선지자는 뭡니까? 하나님을 바라라. 하나님께 묶여 있어라, 이런 말이에요. 그럼 뭐예요? 내 방향대로 안 가요. 묶여 있어 봐요. 우리 뭐 삼각 뭐 이 경주 해봤잖아요. 발목 세 사람이 네 사람이 묶여, 사각 뭐 묶어가지고 가는 거. 뭐 서로 가려고 하면 이게 한 걸음도 못 가잖아요. 하나님께 묶여봐요. 내 방향이 하나님 방향, 하나님 방향이 내 방향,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만 바라세요. 하나님께만 묶여 있으세요. 하나님 말씀만 기억하세요. 그러면 돌아오게 돼 있습니다. 어딜 가더라도 그곳이 베델이 되게 돼 있어요. 그런 놀라운 하루의 축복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동풍 따라 열풍 따라 허망하게 허풍만 떨다가 사는 인생, 그것이 그 바람으로 내가 배배울 배 불릴 것 같았는데 허기만 지고 결국 내가 점점 말라가 버린 그런 인생들 버리지 아니하시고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돌아오게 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 이삭에게 주신 약속, 야곱에게 주신 약속, 오늘 말씀처럼 우리에게 주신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그곳이 베델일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지키시며 돌아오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는 우리의 성실, 충성, 사랑, 삶의 정도, 봉사의 정도가 아니라 원인은 오직 하나님의 약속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사랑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묶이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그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일교차가 심합니다. 우리 어르신들 건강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오늘 새벽에는 환우들 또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이 또 다치신 분들 병원에서 요양원, 요양병원 또 댁에서 요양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기억하시는 대로 우리 환우들, 우리 어르신들 위해서 집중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개인 기도하시다가 평안히 안전하게 귀가하시기 바랍니다.